무엇이든 자신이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보면 자칫 그것이 자신의 것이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부족함을 느끼게 된다. 그것보다는 오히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이것이 내 것이 아니라면 어떨까 때때로 자문해 보는 것이 좋을 것이다. 즉 재산이든 건강이든 친구나 연인, 가족, 말, 개 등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무엇이든 잃는다고 한다면 그것이 자신의 눈에는 이렇게 비칠 것이라고 하는 각도에서 때때로 바라보도록 노력해야 한다. 대부분 잃어버리고 난 뒤에서야 비로소 사물의 가치를 알게 되기 때문이다. 하지만 여기서 말한 것과 같은 견해로 사물을 바라보면 첫 번째, 그것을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지금보다도 더욱 행복하게 느껴지며 두 번째, 어떻게 해서든 상실을 예방하게 된다.